나는 돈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자석이다. 나는 돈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자석이다. 나는 많은 돈에 둘러싸여 있다. 나는 많은 돈에 둘러싸여 있다. 나는 부를 끊임없이 창출한다. 나는 부를 끊임없이 창출한다. 나의 삶은 풍요롭고 풍족하다. 나의 삶은 풍요롭고 풍족하다. 나는 매일매일 더 부유해지고 있다. 나는 매일매일 더 부유해지고 있다. 나는 부자가 될 권리를 타고났다. 나는 부자가 될 권리를 타고났다. 나는 돈을 많이 사랑한다. 나는 돈을 많이 사랑한다. 나는 돈을 쉽게 그리고 많이 번다.
나는 돈을 쉽게 그리고 많이 번다. 내 재산은 매일매일 불어나고 있다. 내 재산은 매일매일 불어나고 있다. 아무리 써도 써도 돈은 넘쳐난다. 아무리 써도 써도 돈은 넘쳐난다. 다양한 경로로 돈이 나에게 흘러 들어온다. 다양한 경로로 돈이 나에게 흘러 들어온다. 나는 크게 성공한 부유한 사람이다. 나는 크게 성공한 부유한 사람이다. 우주는 내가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한다. 우주는 내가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한다. 돈은 나를 사랑하고 섬긴다. 돈은 나를 사랑하고 섬긴다. 나는 세상의 부와 사랑을 나눈다. 나는 세상의 부와 사랑을 나눈다. 잠을 잘 때도 돈이 나에게 들어온다. 잠을 잘 때도 돈이 나에게 들어온다. 내가 하는 모든 일은 성공적이다. 내가 하는 모든 일은 성공적이다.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은 이루어진다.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은 이루어진다. 나는 돈이 많아서 마음이 여유롭다. 나는 돈이 많아서 마음이 여유롭다. 나는 모든 즐거움과 풍요를 누리고 있다. 나는 모든 즐거움과 풍요를 누리고 있다. 나는 돈을 통해서 자유를 느낀다. 나는 돈을 통해서 자유를 느낀다. 나는 돈에 대한 긍정성만 있다. 나는 돈에 대한 긍정성만 있다. 나는 갖고 싶은 만큼의 돈이 있다. 나는 갖고 싶은 만큼의 돈이 있다. 내 계좌 잔액이 매일 두 배, 세 배 늘어난다. 내 계좌 잔액이 매일 두 배, 세 배 늘어난다. 돈과 풍요는 항상 내 곁에 있다. 돈과 풍요는 항상 내 곁에 있다. 돈은 공기처럼 항상 내게 흘러 들어온다. 돈은 공기처럼 항상 내게 흘러 들어온다. 나에겐 돈을 버는 충분한 지혜가 있다.
나에겐 돈을 버는 충분한 지혜가 있다. 지출보다 더 많은 돈이 수입으로 들어온다. 지출보다 더 많은 돈이 수입으로 들어온다. 나의 수입은 점점 더 늘어난다. 나의 수입은 점점 더 늘어난다. 돈을 버는 것은 쉽고 재밌다. 돈을 버는 것은 쉽고 재밌다.